네가 말하고 싶어 8가지 말하고 다이버가 끝나면 우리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아도 돼 그리고 너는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어 광주, 홍 강릉! 다이버, 다시 찍을 수 있어? 다이 고마워 지금 보셨던 장면은 지난 2019년 7일 블리자드 하스스톤 대표 대회인 하스스톤 마스터즈의 인터뷰를 담은 영상으로 마스크를 쓰는 남성의 이름은 피시총 블리치 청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홍콩 국적의 하스스톤 프로게이머입니다. 이 선수는 해당 인터뷰 직후 주최사인 블리자드로부터 모든 상금 박탈, 우승 무효와 더불어서. 1년간 대회 출전 금지라는 중징계를 당하였습니다. 해당 징계의 근거는 공공의 평판을 떨어뜨리거나 공공의 일부 혹은 그룹을 불쾌하게 하는 행위 또는 블리자드의 이미지를 손상시키는 모든 행위에 대해 블리자드 단독 재량으로 그랜드 마스터즈의 출전 배제는 물론 해당 선수의 총상금을 0달러로 만들 수 있다 라는 블리자드의 2019년 하스스톤 그랜드 마스터즈 공식 경쟁 규정 버전 1.4의 페이지 12의 섹션 6.15의 규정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명확한 규정이 아니라 얼마든지 좋을대로 블리자드의 입맛에 따라 해석이 가능한 광범위하고 두리뭉실한 규정이며 이 규정을 근거 삼아 선수에게 제재를 가하였으며 이를 중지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도 인터뷰와 대회를 진행시킨 캐스터들도 해고시킴으로써 그야말로 PC총 선수의 단 8마디의 피해 숙청이 이루어진 셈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PC총 선수가 했던 행위와 발언은 무엇이게 이토록 큰 이슈가 되고 블리자드는 모두에게 까이고 있는 것일까요? 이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선 먼저 피시총 선수가 외친 단어와 마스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광복 홍콩, 시대혁명. 이 문구는 현재 국제적으로도 큰 이슈가 되고 있는 홍콩 범죄인 인도법을 반대하는 시위를 상징하는 구호이며 착용한 마스크는 시위대가 경찰이 발포하는 최루탄 등을 막기 위해서 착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홍콩은 1841년부터 영국의 식민통치 아래 있다가 1997년 중국으로 반환되어 현재까지 중화인민공화국의 특별행정구로 분류되어 있습니다만 1997년 영국에서 중국으로 홍콩을 반환했을 당시 선언한 중형공동성명에는 홍콩에 중국의 사회주의 체제, 정치, 경제시스템을 적용하지 않고 자체적인 지역으로 인정한다는 일국양제, 홍콩의 통치는 홍콩인이 통치를 한다는 항인치향, 고도의 자치보장 등 홍콩은 자치적인 지역으로 간섭을 하지 말 것이라는 협상을 거쳤습니다. 그러나 중국 공산당은 해를 거듭할수록 일국 양제를 침해하며 홍콩에 대한 통제와 간섭을 지속했죠. 그렇게 2003년 친 중국 인사들로 구성된 홍콩 정치인들은 일국 양제를 교묘하게 건드리기 위해서 홍콩 기본법 제23조 국가보안법 제정을 추진하지만 당시에도 약 50만 명이라는 많은 홍콩인들이 이를 반대하는 시위를 벌였으며 결국 국가보안법 제정 추진을 철회하면서 일단락된 사건이 있었고 2014년 홍콩의 자치적인 행정권을 위해 친중파가 뽑히기 유리한 간선제에서 직선제로 변경하자는 요구가 통과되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직선제마저 중국의 꼭두각시를 세우기 위한 제도였고 이를 반대하기 위해서 시위를 벌인 우산혁명이 있듯이 중국으로부터 완전한 해방을 원하는 홍콩과 호시탐탐 홍콩을 중국 치아 아래 두려는 중국과의 대립은 해를 거듭할수록 치열하였습니다. 그러던 와중 이번 홍콩 민주화 운동의 기폭제가 되는 일이 일어나 버리죠. 2019년 2월, 대만에서 임신 중인 여자친구를 한 남자가 살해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살해를 저지른 남자는 홍콩으로 도망쳐버렸고, 대만에선 본국에서 벌어진 사건이니 이를 해결하기 위해 용의자 송환을 요청하였으나, 두 국가는 범죄 행위를 저지른 후 용의자를 해당 국가로 송치하기 위한 조약인 범죄인 인도 조약이 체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고, 홍콩에서는 홍콩 밖에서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겐 처벌을 할수 없는 홍콩 형법이 있어 살인범에 대한 처벌이 애매모호해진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이를 해결하기 위한다는 명목으로 홍콩 정부에선 범죄내 외국 송환을 쉽게 하기 위한 법률 제정을 추진하였는데요. 만약 이 법률이 통과가 된다면 홍콩을 반환하던 당시 협약하였던 일국 양제와 항인 취향을 크게 훼손시킨가 더불어서 중국에 반하는 행동을 하는 정치인들을 정치범으로 만들어버린 후 중국으로 송환하는 정치적인 용도로 남용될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사실상 홍콩이 중국의 통치 아래 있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이렇기 때문에 홍콩인들은 이 법률 추진을 보고 격렬하게 반대의 목소리를 내었으며 이를 반대하는 세력과 시위대를 저지하기 위한 공권력의 치열한 싸움은 6월부터 10월이 되는 지금까지 6월 사태까지 일어나면서 피튀기는 치열한 대립을 이루고 있으며 지난 10월 1일 시위대에 참가한 18세 홍콩 청년이 경찰이 쏜 실탄에 맞는 상황까지 벌어지면서 아직까지도 홍콩은 아비규환 같은 전쟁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피시총 선수는 광복 홍콩 시대 혁명이라는 시대의 모토가 되는 문구를 공적인 자리에서 사용함으로써 정치적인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모든 우승 자격을 박탈당하고 출전까지 금지를 당한 것이죠. 물론 해당 규칙이 블리자드의 재량이라는 애매모호한 규정을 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블리자드의 마음대로 해도 우리는 뭐라 할수 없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모든 징계를 받은 직후 피시총은 개인 트위치에서 이와 같이 말합니다. <목소리> 이처럼, 홍콩 시위라는 것은 본인이 받을 리스크를 감수하고 발언을 할 정도로 이렇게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현재 블리자드가 비난을 받고 있는 이유는 공정한 판결의 문제보단 블리자드의 이중성과 과도한 중국 빨아주기 때문입니다. 블리자드의 PC는 오버워치 때부터 대두되어 왔습니다. 갑작스럽게 크리스마스에 등장한 트레이서의 레즈비언을 시작으로 동성애자인 솔저 세븐틴 식스, 사피아인 시메트라 등 게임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을 통해 성소수자들을 포함하여 다양한 사회적 약자들의 목소리를 대변하였고 정치적 올바름, 피시적임을 내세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 실바나스의 내가 여성이기 때문에 대족장이어서 자랑스럽다 라는 발언이나 각 종족들의 지도자들의 성비를 맞추려는 등 블리자드의 게임들은 정치적으로 올바르고자 노력하는 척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블리자드의 행보는 정치적으로 올바르긴커녕 그냥 자본에 휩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이중성이 더더욱 논란이 되고 있는 이유는 그동안 블리자드가 행해왔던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행위가 정말 마음속에서 우러나와서 하나의 사회적 운동에 동참하고 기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단순히 하나의 사회적 운동에 끼어드는 척인 스탠스를 취해 도덕적으로 올바르게 보이기 위한 사회적 취약계층의 투쟁마저 단순히 돈벌이 이용하였다는 것이죠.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그동안 대변해왔던 사회적 취약계층들을 기만한 행위라고 밖에 할수 없습니다 또한 블리자드의 본사 오크 동상에도 쓰여있고 공식 홈페이지에도 쓰여있는 8가지 경영 방침 중 모든 목소리가 중요하다 글로벌적으로 생각하자 라고 적어둔 항목이 있는 걸 생각해보면 이번 블리자드의 대처는 본인들의 회사 이념까지 팔아먹은 기가 차는 행위라고 할수 있습니다 게이, 레즈, 자폐아, 여성은 되고 홍콩 시위는 안된다? 너무나도 역겨운 이중성이라 이겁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예전부터 중국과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리지널 블리자드 게임은 고사하고 최근에 텐센트와 액티비전이 합작하여 출시한 콜 오브 듀티 모바일 성적도 쏠쏠하고 콜 오브 듀티 온라인도 중국에서 꽤 짭짤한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는 등 아무래도 많은 수익들이 중국에서 나오기 때문에 중국인들의 입맛에 맞는 많은 컨텐츠들을 게임에서 선보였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와우의 판다랭과 매년 초 오버워치에서 진행하는 붉은 닭의 해만 봐도 알수 있죠. 뭐 이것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중국에서는 블리자드의 게임을 많이 즐기며 때문에 많은 수익을 벌어다 주고 기업의 입장에서는 주 고객층들의 니즈에 맞는 다양한 콘텐츠들을 선보이는 게 당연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금몇년 그 동안 블리자드의 행보는 고객의 니즈를 맞춰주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도 원하지 않았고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게임에 개발자와 발표자까지 중국계로 내세운 디아블로 이모탈은 아무리 봐도 중국을 타겟팅으로 만든 게임이 분명했으며 수익을 위해 기존의 자신들을 메인스트림까지 이끌어준 팬덤들의 니즈와 성향을 무시한 채 강력한 수익만을 위한 방향으로 돌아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블리자드라는 회사를 등 돌리게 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물론 전설의 명언 하나도 제조하였고요. 이렇게 이미지마저 망쳐놓고 빨아주던 중국이었는데 본인들의 주관하는 행사에서 자신들의 돈줄을 거슬리게 하는 행위를 한다? 네 본인들이 규정에 따라 해당 선수를 제재하는 게 맞는 처사네요 중국으로 하여금 블리자드의 이미지를 손상시켰으니까요 아니나 다를까 모든 언론이 이 사태를 향해 비난의 손짓을 날리고 있지만 중국의 SNS인 웨이보에서는 하스스톤 공식 계정이 중국의 입장을 옹호하는 글을 쓰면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물론 블리자드는 따로 중국 서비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블리자드가 직접 쓴 글인지는 파악이 되지 않고 있으나 해당 글에 대해서 어떤 입장 표명이나 제재도 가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면 현재 블리자드의 스탠스가 어떤지 우리는 질에 짐작해 볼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를 조롱하는 다양한 짤들이 돌아다니고 있으며 블리자드는 세간의 조롱을 받고 있는 중이죠. 당연하게도 많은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블리자드의 이중성과 중국 발기를 신난하게 비판하였고 국내외를 막론하고 어마무시한 반대 여론들이 몰아치자 블리자드는 블리자드의 서브 레딧을 차단하였습니다 물론 사람들은 이에 굴하지 않고 블리자드의 공식 페이스북에서도 블리자드의 공식 유튜브에서도 다양하게 블리자드를 조롱하고 있으며 다양한 블리자드의 소스들로 중국에서 금기시되는 천안문 사태를 재현하고 조롱의 의미로 메이에게 시위 지지 이미지를 씌웠지만 실제로 홍콩에서 이를 시위의 상징으로 삼는 등 그야말로 블리자드와 관련된 모든 커뮤니티는 혼돈의 도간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게임 속에서 벌어진 해프닝이 아니라 사안이 사안인 만큼 게임 외적으로도 많은 언론과 전계에서 이번 사태를 주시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보수 언론으로 유명한 폭스뉴스는 이번 사태를 조롱하기라도 하는 듯 실시간으로 떨어지고 있는 블리자드의 주가를 띄워놓고 토론을 하는가 하면 미국의 민주당 소속인 론 와이든 상원 의원은 블리자드는 중국의 공산당을 기쁘게 하기 위해선 기꺼이 꼬고라도빠는 회사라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라고 다소 거친 발언도 서슴없이 하였으며 공화당 소속인 마르코 루비오 상원 의원도 블리자드 행보에 안타까움을 표하는 등 정당을 가리지 않고 비판의 도마에 올랐습니다. 블리자드 내부에서도 모두가 회사의 뜻과 같진 않다라고 입장을 표명을 하면서 회사의 오크 동상 아래 있던 방치민 모든 목소리는 중요하다와 글로벌적으로 생각하자라는 문구를 종이로 가리면서 홍콩의 우산 시위를 연상시키는 우산을 들고 시위를 벌이고 있으며 블리즈컨에서 하스스톤 그랜드마스터즈 파이널 해설을 맡은 브라이언 키볼러 역시 시위에 동참하면서 해설자 하차를 선언하며 내부적으로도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번 사건을 보고 엄청난 실망감을 느낀 사람들이 블리자드를 보이콧하고자 계정을 정리하고 회원 탈퇴를 하려 했지만 북미 유럽 서버의 사람들은 계정을 회원 탈퇴까지 차단시켜 버려 탈퇴도 마음대로 못 하게 하는 아주 추하디 추잡한 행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내부 외부 PC, 반 PC, 보수, 진보, 어디 하나 옹호해주지 않고, 오직 중국만이 쉴드를 쳐주고 있는 눈물나는 여론이 형성되고 있으며, 그들의 주식마저 역시나 천천히 하락세를 겪고 있는 중이죠. 물론 가장 큰 이유는 돈 때문이긴 할 겁니다. 아무래도 회사의 입장에선 중국에서 나오는 수입의 의존도가 막대한 상태이며 굳이 중국의 심기를 건드려서 회사에 좋을 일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죠. 바로 그 좋은 예시가 최근에 미국에서 일어났습니다. 미국 사람들에게 미식축구는 물론이고 야구 농구는 그들이 사랑하고 실력 또한 전 세계 톱급인 미국의 국민 스포츠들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중 북미 농구리그 NBA의 휴스턴 로키즈 팀 단장인 데릴 모레이가 트위터를 통해 '프리덤 홍콩'이라는 문구를 남기면서 대외적으로 홍콩에 대한 지지 성명을 한 것이죠. 이 트윗이 올라간 뒤 휴스턴 루키즈의 모든 중국 스폰서들이 떨어져 나갔고 휴스턴 관련 제품을 전부 판매 중단하였으며 중국의 거대 방송국인 CCTV와 텐센트에서는 휴스턴 루키즈의 방송 중계 중단을 선언하는 등 엄청난 보복을 가하였습니다. 사건이 커지자 대릴은 해당 트위터를 내리고 중국에게 사과를 했지만 받아주지 않자 휴스턴의 간판이라고도 할수 있는 제임스 하든 선수가 이 발언을 사과한다고 하였지만 이도 벗기지 않았고 결국 구단주인 틸만 퍼피타까지 나서서 사건을 수습하고자 하였으나 중국의 입장은 완고하였으며 중국은 이에 그치지 않고 NBA 자체를 보이콧하겠다고 선언하면서 CCTV NBA 시범 경기 중계방송 중단 중국계 기업 NBA 협력 중단 등 사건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커져버렸고 결과적으로는 트위터의 싱글 하나로 휴스턴은 물론이며 NBA까지 천문학적인 손해를 껴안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런 사건이 얼마 지나지 않아 본인들이 주최하는 공식적인 대회에서 단순히 트위터도 아닌 인터뷰를 통해 홍콩의 시위를 지지하는 언행을 방치한다. 아무래도 옆 동네에서 이거 잘못 건드려서 피눈물 흘리고 있는데 진짜 큰일 나기 싫으면 좋든 싫든 중국의 입장을 옹호하는 게 영업 차원에서도 가장 차선책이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행보가 결코 정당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이런 공적인 자리에서 정치적인 표현을 하는 건 올바르지 못하고 이스포츠뿐만 e 아니라 다른 스포츠 경기에서도 이런 경우에 대한 징계가 분명 존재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번 사건은 과도하게 중국의 눈치를 본 나머지 우승 취소, 상금 몰수, 출전 금지에 두 명의 캐스터마저 잘라버리는 다소 과격한 스탠스를 취해버린 나머지 그동안 자신들이 해왔던 모든 행보를 부정하는 조치를 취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앞선 선례가 있기 때문에 회사에 가져올 피해를 생각해서 이런 조치를 취했다는 부분에서는 일말의 이해가 가긴 하나. 이럴 거였으면 그렇게 도덕적으로 올바른 척 깨끗한 척 하는 역겨운 행동을 하지 말았어야 하는 게 맞지 않았나 싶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로 인해서 유저도, 여론도, 직원도 등을 돌린 액티비전에게 이제 남은 거라곤 중국밖에 남지 않았을 겁니다. 물론 액티비전의 보증 수표인 코오브 듀티는 이번 모던 어페어도 잘 뽑혔고 잘 팔릴 것으로 예상되며 현재 열심히 개발 중인 디아블로 이모탈도 중국을 타겟팅으로 한 모바일 게임이다 보니 수익이 안 날래야 안날 수가 없는 구조라 중국의 심기만 건드리지 않으면 차이나 머니를 잘 빨아먹으면서 쑥쑥 잘 크긴 할 겁니다. NBA도 그렇고 블리자드도 그렇지만 두 회사나 구단의 스탠스와 피해를 떠나서 이번 사건은 중국의 머니 파워가 얼마나 무시무시하고 대기업이라고 불리는 회사조차 흔들어 버릴 수 있는 힘을 지녔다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아무리 돈이 좋다고나 하지만 욕먹을 짓을 굳이 찾아서 하진 않을 테니까요. 솔직히 말해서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완벽하게 중국과 단절되어 버린다면 확실히 매출이 휘청거릴 정도로 중국의 힘은 무시 못할 수준이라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기도 합니다. 당장에 우리나라의 넥슨만 봐도 회사의 매출의 반절이 중국의 매출인 만큼 현재 전 세계적으로 중국이 가진 파워는 무시 못할 수준으로 어마무시하다는 걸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액티비전은 기업의 이윤과 기존 유저들의 기대감을 저울질하였으며. 그 선택의 대가는 달콤한 돈과 불같은 사람들의 목소리였을 뿐이죠. 상황이 이렇게다 보니 정말로 다가오는 2019 블리즈컨은 블리자드의 장례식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